우와, 마마다 치킨?
오케이. 응?
안 빼고 치킨이야?
아, 귀여워.
이거 하마이지?
어, 해마 어딨지?
하마이지야.
어, 맞았어. 잘하네. 어딨지?
케이크 야?
응. 오, 잘한다.
아기 천하 이기다.
맞아, 아기상어 거기 있어, 그치?
아기 천하 피토 토다.
응. 응, 그러자.
향기 향기 그래
응. 그치?
그래.
사랑해라. 아, 그치?
봐봐 이제 엄마.
어, 어. 앞에 잘 봐. 네.
응?
어? 응.
응?
어, 어.
삐뿌 삐뿌 웃네?
네. 옳지, 잘한다.
거야. 딸기 우유.
응, 딸기 우유야. 딸기 우유야.
엄마. 누야. 뭐야?
안 물어, 루비.
자, 매요.